네, 이번 시간부터는 대구의 모든 도심공원들을 관리해주는 사람들을 만나볼 텐데요. 각종 공공시설을 통합관리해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고 대구 시내 사람들의 복지를 증대시켜주기도 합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대구시설관리공단에서 관리하고 있는 경상감영공원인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대구시설공단에서 관리하는 도심공원은 공원 내 녹지관리 등 본업에 충실하면서 새로운 개선 사항을 발굴해 조직 변화 및 시민 눈높이에 맞춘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며 시민과 함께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전개하기도 하는데요. 대구시설공단 도심공원은 지난 오일 한국표준협회에서 주관하는 이천십구 서비스 디자인 경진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도심 속 녹색 테마공원 운영을 주제로 개선 사례를 발표해 공공서비스 부문에서 대구 지역 최초로 대상에 선정된 겁니다.
어, 선생님은 어떤 마음으로 좀 일을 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예, 우리가 손이 가, 가면은 깨끗해지고 빛이 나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이 일에 자긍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일을 하고 나서는 아주 좋은 마음, 좋은 기분 이걸 가지고 살아가니까 제 건강에도 좋은 것 같고 아주 좋습니다. 예.
대구시설공단 도심공원은 행정안전부 및 화장실 문화시민연대에서 주관하는 제이십 회 전국 우수공중위생관리인 시상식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도심공원에 근무하는 고객관리직 최재종 반장은 행정안전부 및 화장실 문화시민연대가 주관하는 제이십 회 최우수 공중위생관리인에 선정됐다고 합니다.
선생님, 이번에 수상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예.
어떤 상을 수상하셨나요?
예, 환경부 장관상을 받았는데 기분은 뭐 말할 것 없이 좋았죠. 당연히 여, 내 직장이고 해야 할 소임다고 그러고 동료들 협조해야 예, 긍지를 갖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도심공원 소속 화장실 관리인들은 평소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 경상감영공원 화장실을 깨끗하게 관리할 뿐만 아니라 가족형 화장실 등 시민들이 화장실 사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최근에는 가을꽃을 무료로 분양하면서 시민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는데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분들이 있어 대구 시민들은 쾌적한 휴식 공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네, 저 또한 감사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게 됐는데요. 이 도심공원 관리인분들이 직접 꾸린 빛나리 합창단이 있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빛나리 합창단을 만나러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